안녕하세요. 비상계엄 이후 굉장히 정신없는 한 주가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자, 자, 십이월 삼일 저녁 열 시 이후 비상계엄 이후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은 제가 느꼈을 때 분위기상 정치주만 주구장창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정치주 중에서는 이제 어떤 주가 올라가고 있냐? 이재명 관련주가 올라가고 있어요. 자, 이재명 관련주가 왜 올라가고 있느냐? 간단하게 설명하면 십이월 칠일 내일 이제 대통령 탄핵안 추진이 됩니다. 자, 그럼 대통령이 만약에 탄핵이 될지 안 될지는 사실 아무도 알 수 없어요. 이거 뒤에 이어서 이야기할 거, 이거 관련해서 제가 오늘 매매 이제 그림 그려놓은 것도 매매 시나리오도 말씀드릴 건데, 자, 탄핵이 추진되는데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렇죠? 근데 지금 국민 여론은 탄핵 쪽으로 상당히 많이 치우쳐 있고, 저 개인적으로 이제 뭐 제 소신을 얘기하면 이제 정치 색깔 드러낸다 어쩐다 뭐 얘기 나올 수는 있겠지만, 저는 제 채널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하면 제 채널에 제가 영상을 올릴 권리조차도 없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제 소신껏 말하자면 탄핵이 되는 게 맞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여기에 대해 반대라는 세력이 오히려 종북 세력 빨갱이 새끼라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. 저는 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이제 탄핵이 된다 그러면 지금 차기 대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게, 저도 정치 잘 몰라요. 이제 한동훈 그리고 이재명 이렇게 두 개인데, 자, 얘가 지금 이재명이 유력하니까 관련주들이 삼연상까지 가고 그러는 겁니다. 저는 분명히 얘기하는데 얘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 막 밀어붙이고 옹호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지금 시장 분위기가 그렇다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재명이 가, 될지 안 될지도 모르잖아요, 지금. 그래서 한동훈도 같이 가는 거예요. 근데 대권 주자로 또 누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조국도 갑니다. 뭐 화천기계 이런 거 있죠. 조국 가니까 안철수도 갑니다. 다 나와요. 김동연의 피엔 풍년, 에스지 글로벌도 갑니다. 뭐 다 가요. 관련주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일이 나열하기도 힘들어요. 자, 그래서 뭐 이재명 관련주만 해도 지금 열 개가 넘고, 한동훈 관련주만 해도 열 개가 넘고, 뭐 이렇게 해서 시장에서 한 삼, 사십 종목이 시장 돈을 다 빨아가다 보니까 일반주는 어떻게 됩니까?
정치 관련주들이 시장 돈을 전부 다 흡수해 가니까 일반 기존에 있던 테마주들이 맥을 못 춥니다. 그러니까 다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특히 국책 사업으로 거론됐던 대왕고래 섹터, 원전 관련주들 완전 개작살이 났죠. 뭐 원전 쪽에서는 대표적으로 지투파워가 만 천사백육십 원에서 지금 팔천 원까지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, 비에이치아이, 자, 이 종목도 지금 고점 대비해서 상당히 많이 떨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원전주도 이렇게 박살이 났고, 화성밸브 한번 보자고요. 화성밸브 같은 경우에는 무슨 이제 계엄 이후에 장 개장하자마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시작해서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로 끝났거든요. 다음날 그에 따른 단기 반등이 십칠 퍼센트까지는 나왔습니다. 또 오늘 또 쳐박았어요. 그럼 시간에서 또 쳐박았을 거란 말이에요. 네, 시간에서 또 쳐박았어요. 한국가스공사도 마찬가지겠죠. 그럼 같은 대왕고래 섹터니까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지금 비상계엄 이후에 데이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정치 관련주 말고는 솔직히 매매할 게 없었다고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제 입장에서 저는 앞전에 정치 관련주 이제 정치를 잘 모르다 보니까 정치 관련주는 매매를 안 하겠다 했는데 오늘은 매매를 해버렸어요. 아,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수요일 목요일도 다 정치주만 가는데 손가락 빨 수는 없잖아요. 저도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매매했습니다. 잘 가더라고요. 아, 나쁘진 않았어요. 잘 갔어요. 워낙 시장에 이쪽이 대놓고 치우쳐서 가니까 어차피 이거밖에 할 거 없었어요. 아침에 드론주가 좀 가긴 갔었거든요. 뭐 제이씨현 시스템 이 종목도 제가 오늘 어, 멤버분들한테 아침에 육천 원에 육천 원에 사라 해서 육천이백 원에 매도를 했거든요. 이 종목도 오늘 매매는 했어요. 종목이 육천 원 여기서 사서 육천이백 원 여기서 팔았단 말이에요. 아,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거예요. 그리고 에이럭스를 시초가로 들었어요. 에이럭스도 아침에 우리가 여기서 바로 샀단 말이에요. 여기서 사서 제가 만 천 원에 한번 팔고 만 천오백 원까지 보려고 그러는데 못 가서 그냥 여기서 전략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근데 얘네들이 아침에 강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왜 이렇게 떨어졌냐? 제이씨현 시스템 볼까요? 왜 이렇게 쳐박았냐? 뉴스가 하나 나와요. 장중에 한동훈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 직무정지 때려야 된다. 이러니까 이제 이재명 관련주가 갑자기 부각이 되고 한동훈 관련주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멀쩡하게 잘 가던 종목들이 돈이 뺏기면서, 보이죠? 돈이 한참 터지다가 돈 뺏기니까 바로 주저앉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뉴스에 굉장히 민감한 장입니다. 지금 주식시장 자체가.
정치 속보 뭐 하나 나오면 이제 구란지 아닌지 뭐 판별할 시간도 없이 그냥 그쪽으로 수급 이동되기가 엄청 바빠요. 이제 제이씨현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를 안 깨고 있잖아요. 여기 오천구백 원 여기 안 깨고 지지해주는 거. 그럼 보통 이런 데서 모아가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정치주가 너무 세니까 이 종목을 지탱해주는 나머지 돈마저 다 에이텍, 동신건설 이런 데로 넘어가니까 얘 어떻게 됩니까? 결국 주저앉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이거 주저앉은 시간이 열 시 사십구 분. 동신건설 한번 봅시다. 열 시 사십구 분. 동신건설이 거의 최고점 찍을 때죠. 막 돈 뺏기니까 결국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시장 흐름 분위기 잘 봐야 됩니다, 지금. 그래서 지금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일단은 저는 매매 횟수가 엄청 줄었어요. 왜냐면은 정치주도 뭐 예를 들어서 동신건설을 제가 매매를 했다고 칠게요. 동신건설을 매매했는데 윤 대통령이 지금 직무정지가 된 상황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비상계엄을 한 번 더 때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애초에 비상계엄 한 번 때린 것 자체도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인 행위인데, 아 이미 지금 탄핵 되니만이 잃을 거 없는 입장에서 비상 한 번 더 때려도 전혀 이상한 상황이 아니에요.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지금 비상계엄 한 번 더, 더 때린다고 해도 전혀 이상한 상황 아니다. 근데 국회의원들이 하는 말은 국민을 수호하겠다, 경찰들, 군인들 동조하지 마라 라고 얘기한 거지, 실적으로 직무정지가 돼서 윤석열이 힘이 없어진 건 아니다. 직무정지가 되려면 내일 탄핵안이 가결이 돼야 돼요. 그럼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. 지금 이 미친 짓을 언제 또 할지 모르는 불안한 상태에서 왜 평소만큼 비중을 써서 매매를 해야 되나요? 그렇죠? 내 돈이 뭐 원래 주식시장이 안전하게 매매하는 곳은 아니지만 지금 언제 또 이런 일이 일어나서 내 돈이 언제 작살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왜 내가 천만 원, 이천만 원 매매하던 걸 그대로, 아니면은 손실 보고 있다고 삼천만 원, 사천만 원 더 크게 베팅을 하냐고요. 이럴 때일수록 비중 줄이는 게 맞다. 어, 리스크가 큰 시장에서 리스크 굳이 맞으려고 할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러면 금액을 줄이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럼 매매 횟수도 자연스럽게 줄어든다. 그러니까 이제 손가락은 빨 수 있어요. 단점은 수익이 줄어들거나 없을 수 있다. 근데 장점은 크게 두드러 맞을 일도 없어요. 이게 장점이에요. 여러분들 그냥 지나가는 개나 소나 붙잡고 물어보세요. 돈 잃는 게 나으세요? 그냥 안 번 게 나으세요? 그럼 돈 안 번 거 낫다고 다 얘기할 거예요. 그럼 뭐하러 근데 이런 데서 비중 베팅을 하냐 이거죠.
얘 지금 직무정지가 안 됐어요. 언제든지 미친 짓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그럼 자, 이런 현 상황에서 어? 언제 터질지 모르는 물풍선 같은 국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라면 우크라이나, 러시아 전쟁 중인데 그 나라 주식 사겠습니까? 사겠어요? 이 나라 지금 굉장히 위태롭잖아요. 이 나라. 지금 이 나라 주식 사겠냐고요. 마찬가지예요. 다른 나라에서 보기에도 우리나라가 지금 물풍선 같이 불안정한 상태이니까 외국인들이 이탈하는 겁니다. 간단한 상황이에요. 외국인들이 이탈하니까 주가를 지지해주거나 견인해주는 일부 세력, 그러니까 얘네가 주가를 전체적으로 부양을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하는 역할이 있잖아요. 어떤 특정 종목은 외국인 수급에 의해서 올라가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고, 근데 그런 외국인들이 지금 국내가 굉장히 불안정하니까 투자를 할 이유가 없는 거야. 투자자 이유, 투자자 입장에서 리스크가 큰 곳에서 매매를 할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증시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이것도 커요. 윤석열 아직 직무정지 안 돼서 언제든지 폭군행위 할 수 있다. 그 불안감 때문에 투자자는 마음 놓고 투자할 수 없다. 이것도 지금 시장 거래대금이 줄고 있는 원인 중에 하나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는 종가 베팅을, 원래 금요일은 종가 베팅을 베팅을 하지 않고 정치주는 오버나이트을 안 해요. 근데 정치주를 왜 오버나이트을 안 하냐? 지금 내일 탄핵안이 가결이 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. 몰라요. 이거 뚜껑은 까봐야 알아요. 정치는 뚜껑 까봐야 알아요. 근데 이재명이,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서 탄핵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재명 관련주를 오늘 사서 갖고 월요일까지 간다고 칩시다. 근데 탄핵이 안 됐어. 그럼 월요일날 개파락 맞습니다. 근데 정치주는 개파락이 그냥 뭐 마이너스 이, 삼 퍼센트 수준이 아니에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보시면은 개파락이, 이건 이제 장중에 떨어진 거고, 여기 같은 경우 개파락 마이너스 뭐 육 퍼센트. 근데 심하면은 보통, 보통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에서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시작합니다. 최소.
그래서 손절 안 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그래요. 그러니까 오늘 시간에서 이재명 관련주가 막 올라가기는 올라갔는데 사람들이 이거 베팅한 이유가 뭐겠어요? 내일 탄핵 될 거다 라고 베팅한 건데 내일 만약에 타락 안, 탄핵이 안 되면 한 월요일날 답이 없습니다. 안 그래도 힘든 증시 상황에서 더 크게 맞고 이거 복구하려고 멘징하려고 그래도 정치주만 움직일 텐데 복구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쪽 관련해서 아, 내가 탄핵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종가 베팅을 합니까? 그래서 오늘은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장을 마감을 했고, 제가 지금 국내 증시에서 바라는 건 일단은 탄핵이 되든 안 되든 이 상황이, 그리고 이 불안정한 요소들이 빨리 정리가 돼야 합니다. 일단 첫째로 탄핵이 되든 안 되든 직무정지가 빨리 돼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차 비상계엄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일단은 갖고 있는 권력이란 총을 뺏어야 돼요. 직무정지를 안 시킬 것 같으면은 이 사람이 이런 미친 짓을 하지 않도록 뭐 정책이 나와야 됩니다. 근데 지금 국내 상황으로 봐서는 그럴 수는 없을 것 같고, 이 상황이 지금 해결되지 않으면 국내 증시 지금 특히 스윙하는 사람들은 반대매매 월요일부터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. 이 담보 비율 깨진 사람들 엄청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월요일부터 반대매매도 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반대매매까지 나온 상황이면 투심이 더 꺾이겠죠. 그 시장의 거래대금은 갈수록 줄어들 테고 투심도 많이 꺾이고, 이러면은 데이트레이딩이든 스윙이든 매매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어집니다. 돈을 벌고 싶어도 벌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국소적으로 줄어들어요. 그래서 내일 탄핵만 되면 다 해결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재수 없으면은 이거 지금 아직 하락의 서막도 연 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전에 크게 대락, 대폭 상, 하락했던 이 쌍바닥 자리도 이미 깨고 내려온 상태에서 바닥에 바닥, 그러니까 여기 쌍바닥도 오늘 그냥 깨버렸거든요. 여기 이 쌍바닥 이제 바닥이 없어요. 올해 최저입니다. 올해 최저. 지금 여기가 이천이십이 년도 가장 크게 하락하다 하락장 때랑 매우 비슷해요. 거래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랑 비슷해요. 더 가면 이제 코로나 시즌 얘기 나옵니다. 어? 이때 코로나 시즌 완전 개 좆되는 시나리오 나올 수도 있어요.
아니, 국내 증시로 밥 먹고 사는 놈이 오죽하면 저도 요새 코인 할까 이 생각이 든다니까요. 이 답이 없어. 근데 시장 안 좋다고 돈 못 번다는 핑계 대는 거는 그거는 하수가 하는 소리고, 돈은 못 벌 것 같으면 안 하면 그만이에요. 안 잃으면 차라리 장 좋아질 때까지 현금 쥐고 버티고 있으면 장 좋아질 때 벌면 되는 거고, 이런 시장에서도 버는 사람들은 벌거든요. 뭐 평소보다는 많이 못 벌지언정. 그래서 저는 월요일부터라도 뭐 정치주를, 정치주만 주구장창 간다 그러면 그냥 팰 생각입니다. 방법이 없어요. 저도 계속 손가락 빨 수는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스윙 매매하는 사람도 지금이 바닥이란 생각 버리세요. 진짜 더 큰 지옥 올 수 있습니다. 결단 필요해요, 여러분들. 제가 봤을 때, 아, 이제 더 안 떨어지겠지, 이만큼이나 떨어졌는데 더 떨어지겠어, 이거 여러분들 생각이고, 뭐 여기서 더 안 떨어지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여기서 더 떨어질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어느 섹터이든. 정치 관련주 아니고서 특별한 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개별주나 테마주든 당분간 좀 힘들 수 있다. 그래서 진짜 이거 좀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. 데이트레이딩은 그냥 지금 시장이 보고 있는 정치주 쪽에 좀 더 힘을 실어서 매매를 하되, 정치주 쪽이 매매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호가창이 굉장히 얇아요. 돈을 그러니까 막 몇 천씩 때려 받거나 억 단위 베팅하기에는 사실 에바스러운 부분이 굉장히 높고, 여하튼 그래도 한 천만 원, 이천만 원까지는 어떻게든 소화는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매매하는 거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스윙 뭐 삼 일 만에 들고 있던 종목이 마이너스 이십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신 분들 많을 것 같거든요. 여기는 이제 제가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. 뭐 그래서 여러가지 제 관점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, 이렇게 재밌는 짤도 올라오고, 혼자 손실 보고 했다고 너무 고민하거나 마음 쓰지 마시고 여기 들어와서 또 힘든 부분이 있으면 얘기하시면 다 같이 토론할 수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